크라우 블랙으로 체인지.
체인지.
붐붐.
빰빠밤 빰빰빠밤
야, 하지 마. 방해.
아빠 언제 방했어? 그냥 아빠 언제 방했다 방했다.
엄마, 뭐야? 야, 아빠 손이 어디 갔어? 손 없어졌어.
손 어떻게 했는데?
아, 뭘?
안 떨어뜨렸잖아. 너 안 가지고 온 거 아니야?
아니야.
갖고 왔어? 아, 팔 하나가 없어졌어?
여기 있구나.
야, 네가 잡고 있잖아. 너 왜 그래?
띵띵.
손에서 발냄새 날 것 같아, 승우야. 어, 손에서 발냄새가 날 것 같아.
띵. 띠. 띵. 두두두두둥. 띵. 띵. 든든. 든든. 든. 탕. 탕. 따라. 크라우!